예.
다음은요, 오늘의 다섯 번째 주제입니다. 향후 부동산 투자 요령과 투자 시 유의 상황에 대해서 이게 정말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 말씀을 좀 해주시겠어요? 먼저 최현일 교수님부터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앞으로 이 투자를 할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될 상황이 많습니다.
네.
그런가 하면 지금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.
그렇죠. 그런 것 같아요.
따라서 이 매매를 통해서 아파트를 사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니까 앞서 설명해 드렸듯이 청약을 노리는 것이 좋을 겁니다.
청약.
청약이라는 건 주변 시세보다 많게는 오십 퍼센트 싼 데도 있고 뭐 최소한 이십, 삼십 퍼센트, 최소한 오십 퍼센트 싼 그런 단지들이 많고 하기 때문에 청약을 해서 내 집 마련을 하라고 어, 권해드리겠습니다.
아, 네.
그리고 어, 아까 설명드렸듯이 분양가 상한제 적용 아파트 또는 칠월부터 시작되는 삼 기 신도시 사전 청약을 노리는 것이 좋고, 특히 이 삼 기 신도시는 일 기, 이 기 신도시보다 더 서울 접근성이 좋고 분양가도 시중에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 나올 겁니다.
아,
그 저렴하기도 하고 물량도 한 삼십만 호 정도 나오기 때문에 당첨 확률이 높습니다.
네네. 어, 어,
따라서 무주택자께서는 청약 가점제를 시도해서 내 집 마련을 하시고, 일 주택자들께서는 추첨제를 통해서 갈아타기 전략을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.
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청약을 들어야 되겠네요.
그렇죠.
그죠?
청약 통장 일 순위를 만드셔야 될 겁니다.
일 순위. 네.
그리고 이제 집이 없으신 분들은 가점을 많이 높으시, 높여가지고 부양 가족수라든지 무주택 기간, 그리고 청약 통장 가입 기간을 해서 가점제 팔십사 점에 근접하게 만드시고, 그리고 일 주택자는 어차피 가, 이 무주택자가 아니기 때문에 추첨제를 통해서 팔십오 제곱미터 이상 민영 아파트의 경우는 일 주택자라도 추첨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추첨제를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갈아타기 전략으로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.
아, 네. 아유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교수님, 거기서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?
떨어지면 또 넣어야죠.
붙을 때까지 계속, 어?
<laughs>
우리 시험 떨어지면 계속 도전하잖아요.
이
어.
그것처럼 계속 우리도
삼 기 신도시가 지금 여섯 곳이 발표가 됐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데 떨어지면 계속해서 될 때까지 넣으시기 바랍니다.
네네, 여섯 곳. 네. 될 때까지.
인디언 기우제처럼 인디언이
<laughs>
아,
기우제를 지나면 왜 비가 오느냐.
네.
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나니까 기우제를 지나면 비가 온다는 거예요.
네. 네.
청약 되실 때까지 계속 넣으시기 바랍니다.
어우, 좋은 말씀이세요.
네.
네.
그게 돈 버는 방법입니다.
네.
예, 계속 넣으세요.
예.
네.
<laughs>
<laughs> 네. 이태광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. 그 저는 그 거시적인 안목으로 투자를 본다면요.
네.
어, 부동산을 볼 때 그 과거와 현재, 미래를 굳이 비중을 둔다면 과거에는 이십 퍼센트, 현재는 이십 퍼센트, 미래 전망에 대해서는 육십 퍼센트의 전망을 봐야 된다 생각합니다.
네. 아,
아, 왜 그러냐면 항상 지금 가격, 과거를 생각하면 현재는 비싼 거고요.
네네.
미래를 생각하면 가격이 싼 게 부동산입니다. 그래서 이제 무엇보다 본인의 위치를 파악하고 그 투자 대비 그 투자의 기간하고 자금을 봐야 합니다.
오. 네.
본인에 맞춰서. 그래서 단기와 중기, 장기로 나누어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항상 기간에 따르는 그 투자 대비 수익률로 시간차의 기준과 과연 헤지의 역할이 어느 정도의 부동산이 올 것인가를 보아서 어느 시점인가 그 비중을 둬야, 둬야 될 것이고요.
네. 음. 네네.
한 가지 더 꼭 이제는 올바른 전문가의 조언이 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
아, 그러네요.
네. 네.
김현회 교수님은?
네, 저는 뭐 전부 다 주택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셔갖고 저는 상가 쪽에 그 유의사항 투자시, 네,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
네. 아, 이것도 좋은데요. 네.
요즘 그 코로나 시대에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위축이 돼 있어요. 시장도 위축돼 있고.
맞아요. 저도 음식점 삼십이 년 하지만 지금 굉장히 위축돼 있고요.
네, 네, 네. 네.
세 번째 임대인데 지금 나가라 그래서 지금 최양락 씨가 지금 이 시간에 가게 권리 분석하러 저희 남동생하고 여기저기 발품을 팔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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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도 잘 되시는 거죠.
<laughs>
나가라 그럴 정도면은. <laughs> 네.
너무 힘들어요, 근데. 네.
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제 위축이 돼갖고 권리금이 하락된 거예요. 그러니까 분양가도 잘 안 돼, 분양도 안 돼요.
네네.
그리고 분양가도 내려, 내려가요. 이런 때는 어때요? 똘똘한 상가를 분양받거나 매수해야 돼요.
똘똘한 상가. 네.
예. 이 똘똘한 상가가 그냥 너무 그냥 거시적으로 말씀드리면 잖아요. 그러니까 똘똘한 상가는 뭐냐? 결국은 풍수지리적으로 제일 좋은 곳이에요.
음, 잘 나가고 잘 팔리고 그런 거잖아요.
이런 곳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렇죠. 네.
네.
그리고 교통과 정책을 봐야 되고요.
네.
도로와 그 유동인구, 그 다음에 상권.
유동인구.
그리고 저는 지하철 역세권을 보라는데 역세권도 지상에 있는 역은 안 돼요. 지하에 있는 역.
음, 그러니까 지금 대체적으로 김현회 교수님은요, 전부 지하철역이 들어가 있어요.
여기를 파악해야 돼요. 네.
말씀하시는 게.
네, 네, 네.
그러니까 지하철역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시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역세권. 네, 어디 가면은 지상으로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데가 있잖아요.
네네.
거기보다는 지하철이 지하로 돼.
지하의 세계를 노려라.
그렇죠.
네.
네, 네. 네, 그리고 이거 중요해요.
<laughs> 네. 네.
코로나 시대라고 방문도 안 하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그렇죠. 그리고 또 이런 분 있잖아요.
네, 음,
지금 다 어려운데 이거 뭐 내가 또 상추 잡는 거 아니야?
네,
이런 생각에 그냥 일시적으로 가만히 계시는 것 같아.
어, 네. 아니, 사, 사고 싶으면, 네, 사고 싶으면요.
근데 진짜 투자자들은요, 지금 다녀야 되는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.
코로나 때문에 안 다니면 안 돼요. 다니셔갖고, 그리고 우리 이 풍수지리에서 근삼원칠이라는 말이 있어요.
그러니까.
가까운 데서 세 번, 먼 데서 일곱 번, 열 번을 가보고 투자하라는 거예요.
근사원칙. 네네. 아우, 이거 좋은 말씀이시다.
네네.
네.
그 즉흥적이거나 찰나적인 투자는 결국 시야가 좁아져요. 그리고, 예.
이것도요, 제가 이 남녀 관계랑 비슷한 것 같아.
네.
자세히 보고 자세히 만나보고 많이 만나야 정확한 배우자를 얻지, <laughs> 즉흥적으로 와, very beautiful, oh, very handsome 이러다가는 얼굴만 보고 아름다움만 봤다가는 외모만 봤다가는 낭패를 당해서 일 호가 될 수도 있습니다.
그래야 됩니다. 예. 네. 네. 음. 맞아요. 네. 네. 그 실패 확률이 굉장히 큰 거예요.
네. 여러분 일 호가 되지 않, 되시면 안 됩니다.
<laughs> 네네.
그,
네.
네.
<laughs>
그래서, 그래서 결혼 잘 하셨잖아요.
아우, 저야 뭐 열심히 저희 남편 한 삼, 사 년 보고 결혼해가지고 지금 뭐 한 수십 번 만나고 이렇게 해가지고
그렇죠.
음.
네.
찰떡궁합으로 일 호가 절대 안 됩니다. 네.
네. 그래서 이, 이렇게 보면은 절대로 실패 확률이 작다는 거예요.
<laughs> 아, 좋은 말씀이시네요.
네.
네.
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린 게 상가는 특히 기획부동산한테 현혹되지 말아야 돼요.
아,
이 기획부동산들은 다시 말하면 거품을 그냥 주입해주는 기계예요. 혹하되게 만든단 말이에요.
네네.
그리고 또 하나 관광객, 코로나 시대는 특히 이 관광객을 상대로 하는 이런 상권은 안 좋아요.
아, 그러네요.
그리고 유-, 유락형 그 음식점 이런 상권도 안 좋고요. 특히 그 대학교 주변 상가 같은데 요즘은 피해야 됩니다.
네, 저 기획부동산 현혹되지 말자.
네. 예.
이건 저도 굉장히 음. 공감하는 부분이 뭐냐면 기획부동산에서 연락 오는 건 굉장히 저렴해요.
네.
뭐 몇백부터 뭐 천, 이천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거는 쉽게 우리가 투자할 수가 있잖아요.
네. 현혹이 금방 되잖아요.
현혹되죠.
네네.
근데 그런 거에 현혹되지 말자.
말자.
이거 꼭 명심해주고 메모해 두세요.
예, 요구합니다. 네. 네.
네.
네, 네.
네, 다음은 최윤성 교수님.
네, 음, 요즘에 부동산 투자자들이 눈을 돌리고 있는 투자처가 수익형 부동산입니다.
네. 네네.
자, 수익형 부동산은 그 임대 수익 그리고 매매 차익 두 가지를 누릴 수 있는 상품인데요.
그렇죠. 네.
그래서 수익형 부동산은 임대료가 많이 나와서 수익이 극대화되는 물건이죠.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경우가 종합부동산세, 재산세 등 보유세가 많이 올라가 있는데요.
너무 좋죠. 그렇죠.
그래서 세금을 감당할 수 있는 물건이 최고의 상품입니다.
아, 좋은 말씀이에요.
네.
<laughs>
예전에는 일 층 상가, 이, 삼 층 뭐 한 네 개씩 해서 이 층에 네 개, 삼 층에 네 개 해서 원룸 건물이 최고의 수익성 물건이었습니다.
네네.
그땐 임대료도 많이 나왔고, 하지만 코로나 사태 이후로 상가 임대가 실종되고 공실이 염려가 높아지고, 그리고 원룸은 일 인 가구의 수보다 원룸 형태인 도시형 생활주택, 오피스텔, 원룸의 공급이 좀 지나치게 증가하면서 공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.
음. 음. 네.
따라서 현재 가장 부담스러운 물건이 일 층은 상가, 이 층은 원룸 건물로 되어 있는 주택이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부동산 정책이 바뀌고 패러다임이 바뀌면서 자, 투자에도 변화를 가져야 된다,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